한국이 좋아서 유학 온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을 떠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와 관련해 한 언론사에서 진행한 설문조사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국이 일하고 싶은 나라인가라는 질문에 응답자 26%는 부정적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성과제일주의 경쟁, 부서 간 갈등, 기회 불평등, 각박하고 여유 없는 삶 등을 지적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한국이 이런 의견도 많이 있었어요. 한국은 인프라, 치안, 빠른 행정 처리 같은 주거 생활의 질이 높다. 하지만 심한 경쟁, 비교하는 사회 문화 때문에 정신적으로 힘들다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가 좀 경쟁이 좀 치열하긴 치열하죠. 예. 또 삶에 왜 불만족이고 여유가 없을까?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 대상으로 한 겁니다. 여기 대해서 한준 교수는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기대치가 높아질수록 그 수준을 충족하기도 어려워지는데 경제력이나 지위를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며 자신의 처지를 파악하려는 문화가 만연하면 이런 상황을 벗어나기 더욱 힘들어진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참 살기가 너무 좋은데 우리나라 사람들 안에 왜 이렇게 이런 삶에 대한 여유가 없을까? 그 이유가 기대치가 너무 높다는 것입니다. 예. 또 고학력자들이 또 많기 때문에 더 기대치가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교를 많이 하기 때문에 불만족이 많다. 그래서 마음과 삶에 여유 있는 삶을 갖지 못한다는 그런 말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여유 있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포로 생활로 끌려간 그런 상황에서도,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여유 있는 느긋한 삶을 살아라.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여러분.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맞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또 너희 아들의 아내를 맞이하며 또 이런 말씀을 쭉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전쟁으로 인해 포로로 끌려가더라도 느긋하게 지내라. 집도 짓고 텃밭도 만들고 열매도 먹고 결혼해서 자녀도 낳아라. 그곳에서 느긋하게 오래 살 준비를 하라는 것이에요. 거짓 선지자들은 바벨론에서 2년 만에 돌아올 거다, 또 거짓 예언을 했거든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아니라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지내기 때문에 느긋하게 지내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느긋하게 지내라. 빨리 고국으로 돌아올 생각하지 말아라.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빨리 고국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싶겠습니까? 빨리 가서 고향에서 살고 싶지 않겠어요? 이 바벨론의 이 민족에서의 압제에서 벗어나고 싶고 빨리 뭔가 이루어지길 바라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처럼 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수가 있고 순종을 어렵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여유 있는 삶을 사는 것을 힘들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조급한 마음을 아시고 빨리 돌아갈 마음을 버려라. 여유 있게 살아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좀 느긋하게 여유 있게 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느긋하게 살아가는 여유를 가지면요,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행복을 만끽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빨리 어떤 목표를 이뤄낸다 의식을 가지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빨리빨리 뭔가를 이루며 살아가려고 하면은 염려, 근심, 걱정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조급함 가운데 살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에 담겨진 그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예. 예전에 어느 글을 책에서 그런 거를 봤어요. 그 부모님이 자녀한테 이 아이가 이제 부모를 떠나서 이제 도심지에 가서 이제 일하는 청년이었어요. 이 아들에게 이런 편지를 쓴 거예요. 너무 빨리 달리려고 하지 말아라. 빠른 속도로 달리면 주변의 풍경이 보이지 않는다. 그렇죠, 여러분. 저도 이렇게 어제도 산에 갔다 왔는데, 예전엔 제가 귀에다 이어폰을 꽂고 그 산에 가는 시간에도 막 뭔가를 배우고 막 진짜 빨리 갔다 와서 빨리 일을 더 하고 막 분초를 다투면서 산에 갔다 왔어요. 이게 산이 즐겁겠습니까? 산의 풍광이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귀로는 이거 또 강의 듣고 또 뭔가를 듣고 영어 듣고 뭐 계속 일하고 있지, 머리로는 빨리 갔다 와서 전속력으로 빨리 갔다 와서 집에서 빨리 일을 해야지 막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 산 속에서 여유와 행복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 맨발 걷기로 느긋하게 걷습니다. 뭐 이어폰도 안 꽂아요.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느긋하게 걸으면요, 너무 행복해져요. 하나님 임재가 느껴져요. 그리고 계속 감사하거든요. 계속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그 사랑 속에서 그 순간이 너무 행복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 또 계속 기도를 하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이 계속 밀려오게 됩니다. 너무 그 시간을 누리는 거예요.
자, 이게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참 너무 신기한 거예요. 예전에는 맛볼 수 없는 그런 성령의 감동과 임재와 평화가 느껴지는 거예요. 걷다가 그렇게 느리게 느리게 걷다가도요, 서요 또. 하늘을 봅니다. 그 나뭇가지들과 이런 하늘이, 그 나뭇가지 사이로 하늘이 보여요. 그러면 저는 프리덤입니다. 그 자유함이 느껴져요. 또 느리게 걷는 것도 너무 좋은데 멈춰서잖아요. 더 행복해져요. 하늘을 바라보면요. 그 요즘에 가을 여러분 깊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나무 사이로 비춰진 햇살과 그 노란색, 주황색, 불그스름한 색이 막 어우러져서요, 장관입니다. 황홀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걷기 바빠요. 근데 저만 계속 봅니다. 저는 그 나무들과 빛과 하늘과 이걸 봐요. 그럼 너무너무 하나님의 임재 속에 행복해집니다. 야, 이럴 수가 있구나. 같은 산을 다녀도, 같은 공간을 다녀도 전에 빨리 걸었을 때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고, 느껴지지 않았던 게 느껴지고, 경험하지 못한 성령의 감동과 임재가 또 뜨거운 눈물이 경험이 되어지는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이 풍경만이 아니에요. 사람을 바라볼 때, 가족을 바라볼 때, 성도들과 교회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바라보면요, 정말 사랑스럽게 바라볼 수가 있고요, 행복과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급하잖아요. 그러면요, 답답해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차이면 마음의 차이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급하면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여유를 가져야 돼요. 할렐루야. 마음이 좀 느긋하게, 좀 힘들고 이 포로생활 끌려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아니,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여유를 가져라. 느긋하게 살아라. 행동은 우리가 또 부지런하지만 마음은 여유를 가져라. 그러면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자녀들, 가족들, 성도들 바라볼 때 이런 마음으로 한번 바라봐 보세요. 저 여유 있는 마음으로, 저 느긋한 마음으로, 멈춰선 마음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우리는 사람 바라볼 때도 빨리빨리 변화돼야 돼. 그러면 고달파져요. 저도 목회자도요, 이렇게 성도 바라볼 때 왜 이렇게 좀 빨리빨리 좀 성장 좀 하지. 그러면요, 그 사랑으로 못 바라보게 돼요. 변화만 초점 맞추게 되지. 여러분 가족과 성도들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사랑으로 여유 있게만 바라봐줘도 변화됩니다. 기도해주고 사랑으로 다 같이 에브리바디 사랑으로 느긋하게 예, 사랑을 여유 있게 바라보시면 돼요. 공간을 주세요. 예, 공간을. 느림의 미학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마음이 느긋하고 여유 있고 사랑이 있으면요, 상대방도 다 느껴요. 자녀도 가족도 성도 다 느낍니다. 근데 여러분들 마음이 이렇게 뭔가를 막 변화시키고 막 여기 이렇게 조급해지면요, 다 주변 사람들도 힘들어져요. 서로가 안 행복해. 오늘이 우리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오늘이 있잖아요. 오늘이란 말이 뭔지 아시죠? 현재란 말이 present라는 뜻이 있잖아요. 이 present를 선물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현재라는 뜻도 있지만 선물이라는 뜻이죠. 오늘이 선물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염려, 근심, 걱정하느라 뭔가를 막 성취하고자 다 마음이 미래가 있어요. 빨리 돈 벌어서 집 사야지, 빨리 뭐해서 내가 빨리 좀 올라가야지, 빨리 얘가 점수 따서 얘를 빨리 대학에 보내야지, 빨리 우리 뭔가를 우리 목장 빨리 부흥시켜야지. 뭐 여기에 초점 맞추면요, 이게 행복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왜? 여러분의 마음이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했습니까? Present, 현재 행복이 있다. 오늘의 행복인 거예요. 근데 오늘을 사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다 빨리 빨리 이 고난을 빨리 벗어나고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고 빨리 나아지고, 이 문제 해결에만 초점 맞추지 마세요, 여러분. 그 문제 속에 하는 행복이 있습니다. 빨리 내가 병을 고쳐서 빨리 내가 빨리 뭔가 이 목표를 이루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바라볼 수 있어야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거짓 선지자들이 2년 만에 돌아간다. 그래? 그분 얼마나 또 마음이 지나가면 또 조급해지겠어요. 커트라인도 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이 왜 때를 정합니까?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가장 좋은 때에 이루신다는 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의 모든 불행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 말 듣지 마, 사탄의 말을 듣지 마세요, 여러분. 2년 만에 돌아갈 거다? 아니에요. 70년 만에 돌아갈 거다. 하지만 그럼 그 속에서 행복 못 누린가? 아니에요. 거기서 집 짓고 텃밭 짓고 거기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생활에도 하는 행복을 심어놨습니다. 거기서 오늘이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이 축복이고 오늘이 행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느긋하게 사세요. 성실하게 부지런히 살지만 마음은 느긋하게 하셔야 돼요. 언제나 행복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오늘을 잃어버리고 오늘의 행복, 오늘의 즐거움, 오늘의 기쁨을 잃어버렸어요. 지금 이 순간의 행복, 지금 이 순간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순간을 못 사니 얼굴을 보면 우고지상이고 마음은 불행하고, 이 현대인들의 모습이거든요, 여러분. 현대인들 지하철 버스 하나 한번 얼굴 보세요, 여러분. 막 기뻐하고 즐거운 사람 찾아보기 힘들어요, 여러분. 하지만 지하철에 탄 그 순간이 행복한 거거든요. 물론 러시아워에 막히기도 하고 좀 사람이 치이기도 하지만 그것도 행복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부딪히면 살짝 촉감이 있다는 거잖아요. 뭔가 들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들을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바람이 불면 또 바람을 느끼고 하늘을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 순간순간을 감사로 즐기셔야 돼요. 감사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불행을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염려, 근심, 걱정하면서 우리 행복을 매일매일마다 잃어버리며 살고 있는 거예요. 이거 불행한 삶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즐길 때 중요한 사실은요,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삶의 여유를 살라는 것입니다. 삶을 여유 있게 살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느냐? 포로 생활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힘들어도 그 속에서 삶을 누려라. 여러분, 감사해야 누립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처럼 삶이 밑바닥에 처했을지라도 그 밑바닥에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여유 있게 살아라. 빨리 자꾸 포로생에서 벗어날 생각만 하지 말아라. 그건 때가 있다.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즐기며 살아갑시다. 감사할 때 고난 속에서도 삶을 여유 있게 살게 되고요. 감사하면 만족하며 자족하면서 살게 됩니다. 어려움과 문제가 있어도 삶을 즐기게 되는 거예요. 감사하면 고난 속에서도 여유 있게, 심지어 느긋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그 삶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모든 행복과 은혜를 만끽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이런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오늘을 잃어버리고 오늘의 지금 이 순간의 기쁨을 잃어버린 채 염려, 근심, 걱정하며 자신을 옥죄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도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았음을 회개합니다. 주여, 빨리빨리 뭔가 하려고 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순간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뻐하며 행복하며 즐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